예, 안녕하십니까. 시장은 잔잔하게 얘기했듯이 반등이 아직까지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시장은 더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이거 많이 얘기했으니까. 그냥 계속 갔으면 가면이야 좋지만은 그러진 못하는 거고, 여기 그 앞에서 계속적으로 얘기했던 부분 대비를 하시면서 매매는 해야 된다. 매매 대응을 잘 해야 돼요. 이러다가도 느닷없이 이렇게 되돌림 나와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서 나와도 이상한 거 없어요. 이제는 나름대로의 반등도 제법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 코스피도 일단 어쨌든 2500 이 근접하니까 기본적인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이게 넘어가면은 조금 더 진행될 여지도 있어 보인다. 하지만 계속 가냐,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혹시라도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휴전에 합의를 한다, 이런 상황 나오면 조금 더 갈 수는 있어도 그래도 그냥 계속 가는 거는 불가능해요. 좀 약간 V자 패턴으로 조금 더 갈 수는 있어도 어차피 되돌리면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참고로 하시라는 거예요. 시장을 일단 알아야 하잖아. 웬만 특별한 종목 빼고는 대부분의 시장을 따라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장 그 원리는 흐름은 알고 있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종목 시장은 그렇고 오늘 간략하게 얘기, 그리고 종목은 따로 저기 톡방 하나 열어놨으니까 이따 댓글창에다 올려드릴게요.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내일 장중이든 어제 종목 하나 정도 이제 거기다 올려놓을게요. 거기로 들어오세요. 거기로. 심심해서 <laughs> 이제 당분간 좀 쉬려고 했었는데 또 조금 심심해요. 또 심심해서 하니까 또 어쨌든 방을 하나 열어놨습니다. 이따 주소창 하면은 들어오면 인사도 좀 하시고, 너무 막 그냥 뭐 그냥 조용히 있다가 뭐 조용히 떠나고 뭐 이러지 마시고, 기본적인 그래도 그 통성명령도 하시고, 그래도 그 사는 그 기본적인 정의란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고, 그러면 거기다 종목을 하나 정도 내일이라도 하나, 종목은 뭐 보이는 건 많이 있어요. 갈지 안 갈지 몰라도 현재 뭐 위치는 들어가 볼 만한 위치에 있는 것들은 나름 그렇게 많이는 아니라도 몇 개 보이긴 하는데 그 중에 하나 정도 해서 뭐 올려보던가 할게요. 그리고 종목은 여기선 얘기 안 했고 이제 아프리카에서 얘기한 건데, 메디포스트라고, 이거는 그러니까 좋은 게 이 바이오 쪽이 조금 이제 오늘부터 약간 조정돼 정상적인 거예요. 그런 건 정상적인 거야. 정상적인 그 수준이고, 그러니까 그 방송할 때 얘기했잖아요. 가격 밴드를 이렇게 잡았어도 그냥 기다리면 좀 기다려서 좀 싸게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뭐 서둘러 뭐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뭐 서두르면서 그래서 하면 바보밖에 안 돼. 웬만하면은 좀 기다릴 줄 알고 싸게 사는 게 좋은 거예요. 싸게 사는 게. 뭐 이거 했었는데 이것도 뭐 바로 막 이렇게 죽을 것 같진 않고, 근데 오늘 뭐 대표 바뀌었다. 근데 여기가 대표가 양윤선일 거예요. 양윤선일 건데, 이미지는 그렇게 안 좋아. 전에 이것도 아니야. 이전에야. 이전에 큰 고점에서, 이 큰 고점에서, 지분 팔아먹은 사람의 지분 몇 개 없을 거예요, 지금. 아마도. 봐볼까? 지분 얼마 없을 건데, 고점에서 팔아. 그렇게 돼가면, 마인드가 너무 안 좋은 거거든. 지분 나오자. 3.7%밖에 없네. 대주주인데. 3.7%요. 이번에 5원일로 바꿨나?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어쨌든, 뭐, 밖에, 뭐, 지분 자주, 이 대표 자주 바뀌고 회사 이름 자주 바뀌는 회사들은 좀 위험하긴 해요. 위험하긴 한데, 뭐, <laughs> 그런 그 회사들은 좀 조심하는 건 좋긴 좋아요. 어쨌든 뭐 바뀌었는데 뭐 외부에서 이렇게 막 짜웅해서 갖다 들이댄 게 아니고 원래 여기에서 그 개발 그 연구 뭐 책임자로 오래 초창기부터 근무한 양반인 모양이더라고. 그래서 그런 그렇게 나쁜 상황으로 보이진 않네요. 어쨌든 이것도 이쪽 애들은 어쨌든 쉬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 계속 얘기했잖아요. 잘가야 2, 3일이라고. 잘가야 2, 3일 가는 거예요. 지금 순환매가 계속 돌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로 들어갔다. 뭐 2차전지 들어갔다. 올라갔는데 따라 들어가. 물려. 계속 가고 뭐 이렇게 길게 가질 않아. 2, 3일 순환매 팍팍 돌아버려. 차익 물량 다 나와. 그러니까 한 바퀴는 이제는 안동 섹터는 없을 거예요. 조선주까지 다 돌았을 건데 건설주까지 최근에 돌고 다 돌았어. 그러니까 그 도는 과정에서 바이오주는 앞에서 좀 며칠 때렸잖아요. 그러니까 조정 들어오는 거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조정 다음에 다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뭐가 가겠느냐 했을 땐 바이오도 그래도 우선적으로 봐야 될 섹터가 아닌가, 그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해보고 싸게 사는 게 좋아요. 싸게 사는 게 더 쭉쭉 내려올 수도 있어요. 조정이. 그러면은 밑에 싸게 사면은 좋아요. 뭐 이거 그래 이렇게 막 죽을 것 같진 않아. 바로 이쪽은 뭐 조정 좀 받다가 딱 돌리지 않을까. 뭐 그런 돌린다고 막 많이 막 간다 그건 아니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진행될 여지는 있지 않나. 아, 이런 개념. 얘기한 거 빅패기도 지금까지는 눈치 보기, 그러니까 물량은 아직까지 크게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물량 나오니까 그냥 쭉쭉 뺄 건데 아직까지는 관망, 눈치 보기 장세를, 눈치 보기 들어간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얘기한 그대로요. 아프리카 엊그제 얘기한 그대로라니까. 눈치 보기 왔다 갔다 하다가 물량 나와버리면 그냥 깨구락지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핵실험 안 해버리면, 물량 나와버리면 이거 많이 깨구락지인 거예요. 그렇게 보면 돼, 이건. 아이, 수익 충분히 났으니까 챙겨 먹으면 되지 뭐. 챙겨 먹으면 되고. 이거 지놈맨, 이거는 좀 내려오면 다시 한번 들어가도 된다고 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자리를 안 줬으니까 그냥 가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방법 없어. 여기서 그냥 들어갔는데 내려와 보면 5% 금방 빼버리잖아. 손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전략을 잘 세우세요. 여기 아프리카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하면은 다시 한번 정도 들어가도 뭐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이건 뭐 추천하는 게 이거 앞에서 했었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AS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빅텍이도 마찬가지고, 빅텍이도 여기서 해서 이거 수익 많이 났잖아. 이것도 뭐 이 정도면 뭐 책 실험도 안 했는데 이 정도면 장난 아닌 거예요. 이거 뭐 게시판은 뭐 어쩌고저쩌고 할 줄 몰라도 얘는 대북으로만 움직여. 뭐 다른 방산주들이 어디 가네 저디 가네 뭐 따질 것도 없어요. 이건 대북으로만 가는 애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빨라요. 되게 빨라 지금 순환매가. 그 기본적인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 빨리빨리 대응이 돼야 돼. 이거 잡음 예를 수익이 났어. 계속 가겠거니 하다 보면 그냥 빼는 거. 그냥 물량 나와. 그냥 차익을 바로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즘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어쨌든 뭐 외에 종목들은 이따가 내 저 댓글 그 밑에 그 저 달 때 그 저 톡방 열어 저 올려서 열어 놓을 테니까 거기로 이제 들어오시고, 지금 보면은 이 주식도 한번 봐볼까요? 이거 삼성전자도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이거 먼저 한번 봐보자. 그래도 있잖아요. 이거는 있어요. 삼성전자가 많이 움직인다, 오른다 하게 되면 다른 것들은 못 움직여, 사실은. 아시잖아. 뭐 이거 하나가 시총이 얼만데 거의 전체 뭐, 그 합친 거 꼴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대신에 얘도 무너지면 또 안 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정도 지금 기술적인 반등 나왔는데 되돌림이 나온다 해도 적당한 선에서 잡아주고 좀 지금같이 이렇게 좀 버텨주는 그림, 이런 그림이 나와주는 게 좋아요. 어째 그래야 큰 틀로 해서 지수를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버팀목 역할은 이런 큰 주식이 해줘야 되는 거거든. 예, 어쨌든 그렇다고 이게 막 때려버린다 그러면 다른 것들이 재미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막 때리는 것보다는 그냥 버텨주는 버팀목 정도, 그 정도만 해줘도 된다. 해주면은 뭐 최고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뭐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기 네, 삼성물산은 내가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 앞에 막 어렵게 하지 말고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큰 주식 하나 그냥 뭐 할 거면 이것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꾸역꾸역 그래도 이 큰 주식도 가네 안 가네 해도 이거 제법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어. 이 큰 주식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바로미터를 삼으면 돼. 바로미터를 이런 것들을 다 보세요. 이건 LG화학 큰 주식들이 전부 그냥 꾸역꾸역 그래도 다 그래도 바닥을 잡는 그런 모양새는 그래도 조금씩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 어쨌든 시장은 어쨌든 뭐 이 반등 나온 이후에 그냥 시간은 좀 걸리잖아요. 시장을 봤을 때. 시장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들고 있는 종목 시장이 꺾여버리면 뭐 들고 있는 거 다 웬만한 거 다 떨어지지. 뭐 10종목이면 8종목은 시장 따라간다고 보면 되잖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시장 자체는 아직까지는 뭐 여기서 되돌림 나와도 어쩔 수 없는 거지만 현재 흐름상 봤을 때는 조금 더 진행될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장 요 잡아놓은 요 마디대 정도에서 대응은 들고 있는 종목 대응도 해주는 게 좋다. 왜냐하면 대부분 보면 그런 큰 실수들을 하는 거야. 내 방송하면서도 자, 이래 반등 나왔다, 되돌림, 되돌림 이런 거를 계속 얘기했어요. 되돌림 안 나온 적 한 번도 없잖아. 근데도 이렇게 여기서도 봐봐. 여기서 이 과정에서도 여기서 무너지면 크게 무너진다. 이렇게 크게 무너질 때는 완전히 죽는 소리만 이제 일로절로 아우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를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거를 계속 얘기했는데도 이런 게 안 느껴지는 거지. 잘 버텨주니까. 그리고 지금도 똑같은 얘기라. 지금도 뭐 내려가다가도 잘 잡아주고 계속 가주니까 못 느낀다고. 그럼 계속 갈 것 같다고 가만 놔둬. 그러다가 어느 날 빼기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빼버리면 그때서야 이제 아우성 친다고.
항상 그렇게 돼서 미리 이 실전은 선대응을 해줘야 돼. 미리 더 가도 그냥 만족해. 그냥 딱 만족하는 게 좋아요. 더 가더라도 내 거 아니다. 거기는 어차피 나는 생각했던 그 잡아놓은 기준대로 가격대 오니까 정리했다. 시장이 어느 정도 오면, 예를 들어 시장을 바로미터로 잡는다면 시장이 이만큼 왔으니까 정리했다. 이게 정상이요. 더 가고 한 건 점쟁이가 아니잖아요. 대응이라는 건 그렇게 해야지. 그걸 정리했는데 더 가면 괜히 했네. 근데 정리했는데 내려가면은 진짜 잘했네. 이거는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실전에는. 그건 뭐 점치는 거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대응이라는 것은 선대응으로 그냥 미리 그냥 딱딱 잡아놓은 기준대로 오면은 그대로 해버리고, 그러는 게 좋아요. 어쨌든 뭐 오늘은 종목은 따로 거니까 아까 얘기했죠. 그럼 내일 정도에라도 저 방에 올려줄게요. 여기서 맨날 얘기해봐야 뭐 누가 댓글로 뭐 고맙다는 사람도 뭐 안 보이고, 굳이 뭐 방에 여기다 굳이 막 여기는 가다 오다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나 얘기해주고, 뭐 방송할 때마다 종목 올릴 이유는 없고, 여기서는 뭐 시황 이런 시장 봐주는 것도 이게 그냥 쉽게 넘어갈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봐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이게 라이브로 소통이라면은 뭐 종목들도 물어보면 봐드리고 하겠지만 소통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뭐 시황 정도. 그리고 한 번씩은 준비 좀 될 때는 뭐 섹터별로 해서 종목들도 섹터별로 해서 몇 개씩 딱딱 대표 종목들 해서 이렇게 진단도 해주고 뭐 그렇게 저 뭐 하면 되잖아요. 어쨌든 시장은 조금 반등은 조금 더 뭐 아직까지는 남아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대신에 그 들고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시장 잡아놓은 마디대 근접이 돼가면은 뭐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래 뭐 항상 올라갈 때는 계속 갈 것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이런데 이런 늪에 빠져버리면 정리를 못해. 그러면 다시 빼게 되면 쭉 빼버리면은 그때서야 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 돼버린다고, 자꾸 그렇게 되다 보면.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미리미리 가볍게 가볍게 대응을 하는 거 좋다. 그렇게 보여지니까요. 뭐 참고를 하시고, 어쨌든 내일도 대응들 잘 하셔가지고 상투들 하시고요. 다음에 이제 방송 올릴 때는 그 섹터별로 해서요, 한 바퀴 전체 섹터를 나눠서 한 번씩 나눠서 섹터별로 해서 이제 흐름이랑 섹터 대표 종목들이랑 해서 그 대표 종목들 흐름이랑 해서 이렇게 시황, 그러니까 전체적인 시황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내일들 대응들 잘 해서 성투들 하시기 바랍니다.